네. 여러분 이제 피타고라스의 정리에서 응용된 공식이 몇 가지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름이 어때요? 아주 좋아요. 여러분 보겠습니다. 이거 직각삼각형이에요. 맞나요? 여러분 얘를 지름으로 가지는 반원을 그릴 수 있습니다. 또 얘를 지름으로 가지는 반원을 그릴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빗변을 지름으로 가지는 반원을 그릴 수 있다. 여러분 반원은 뭐예요? 원의 반쪽이라는 얘기입니다.
네.
여러분 중요한 게 있다. 이거의 넓이는 얘 더하기 얘랑 똑같습니다. 네, 증명할 거야. 맞습니까? 자, 이거 반드시 외우세요. 이거 뭐라 그래? 브라자, 브라자 둘이 있죠? 팬티의 공식이 되겠다. 근데 이렇게 말하면 어때요? 너무 저급해 보이죠? 우리 뭐라 그랬더라? 붓펜. 붓펜의 공식이 되겠다. 이해갑니까? 우리끼리 알아먹어야 돼요. 설명해주면 돼요? 안 돼? 절대 설명해주면 안 됩니다. 뭔 공식이라고?
사람 이름 아니에요?
붓펜의 공식이 되겠다. 왜? 아래 팬티는 뭐랑 같아? 브라자 양쪽을 더한 거랑 같다는 겁니다. 왜 증명할 수 있냐? 잘 보세요. 쌤이 여기 길이를 A라고 B라고 C라 할게. 그럼 여러분 직각삼각형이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 나와 안 나와?
나
나온다는 얘기죠. 여러분 이거의 넓이 구해볼까? 여러분 이거 넓이 그럼 어떻게 돼? 일단 반지름이 얼마야? 2분의 A지. 그 뭐야? 2분의 A의 제곱에 파이가 얘 원넓이잖아. 거기다 얼마 곱해야 돼? 2분의 1 곱해야 돼. 맞아 안 맞아?
네,
그래야지 뭐가 돼? 반원의 넓이 나오겠지. 더하기 아마 똑같은 원리로 2분의 1에 2분의 B의 제곱에 파이는 얼마 나옵니까? 이거의 넓이야. 얘는 얼마일까? 2분의 1에 2분의 C의 제곱에 파이가 되겠죠. 맞습니까? 그리고 양변에 2를 곱할게요. 사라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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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나가 사라지죠? 사라지죠? 맞습니까? 맞습니까 여러분? 2분의 A제곱은 4분의 A제곱이야. 맞아 안 맞아? 4분의 B제곱이죠. 맞아 안 맞아? 4분의 C제곱이죠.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잖아. 진짜 맞네. 그래서 어때? 브라자 양쪽으로 더한 것은 팬티 하나의 크기가 똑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좋아 안 좋아? 좋아 안 좋아? 풀 수 있겠죠 여러분? 이해 갑니까? 그쵸? 자, 그리고